안녕하세요. 꿈꾸는 요셉입니다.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한국어로 가리비 당면찜, 중국어로 扇贝粉丝가 되겠습니다. 먼저 재료 소개를 해볼게요. 처음엔 가리비가 있어요. 가리비는 이렇게 큰 것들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 주고 샀고요. 홍가리비입니다. 가리비는 깨끗이 칫솔질해서 둔 거니까 그냥 쓰셔도 돼요. 그 다음엔 얇은 당면이 들어가는데 롱코펀스는 중국마트에서 팔고요. 중국에서 이 얇은 당면은 거의 이 롱코펀스가 압도적입니다. 소금하고 설탕이 들어가고 굴소스가 필요합니다. 진간장도 조금 준비해 주시고 식용유도 들어갑니다. 마늘하고 청양고추인데 빨간 땡초나 쪽파를 준비해 주셔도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. 가리비를 손질해 줄 건데 살아있는 거라 입을 닫았습니다. 이렇게 입을 벌리고 숨쉬고 있는 걸 칼로 살짝 건드려주면, 어 깜짝이야. 다시 한번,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. 진짜 놀랬어요.
아이 진짜 깜짝 놀라.
가리비는 사이에 칼집을 넣고 반 갈라줍니다. 안에 보이는 속은 숟가락으로 잘 긁어 빼줍니다. 그리고 이 검은색 중장선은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독성 물질이 있어 현기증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껍질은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가리비살도 따로 준비해 주세요. 얇은 당면 롱코펀스는 뜨거운 물에 담가서 불려주시면 됩니다. 마늘하고 고추는 잘게 다져줄 겁니다. 기름에 한번 볶을 거기 때문에 잘게 다져주시면 더 좋고요. 고추도 얇게 송송 썰어주시고 빨간 땡초로 해주시면 색감이 더욱 좋습니다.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 식용유를 부어 기름 온도를 올려줍니다. 그 다음 마늘을 넣고 마늘색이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볶아주세요. 보이시죠? 색깔 조금 갈색. 간을 할 건데 소금하고 설탕을 넣고 진간장과 굴소스를 넣어 잘 볶아줄 겁니다. 간이 조금 세도 되니까 짭조름하게 볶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볶아주세요. 열심히 볶아주세요. 다 볶아졌으면 한쪽에 놔두시고 깨끗이 씻은 가리비 껍질 위에 불린 당면을 잘라 돌돌 말아 올려줍니다. 다 올려졌으면 그 위에 가리비 살을 올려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마늘 양념장을 가리비 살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로 찜기에 넣고 찌게 될 텐데 향긋한 마늘 향이 달달한 가리비 살 안에 스며들게 될 거예요. 이제 가리비를 찜솥에 겹치지 않게 잘 담아주고 끓는 물에서 쪄주면 되는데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사이로 쪄주시면 됩니다. 아, 맛있겠다. 시간이 되면 잘 익은 가리비와 향긋한 향을 확인해 주세요. 하... 완성된 가리비 마늘찜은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세요. 여기서 다진 고추나 쪽파를 송송 썰어 올려주시면 더 좋습니다. 완성된 가리비는 맛있게 먹어주면 됩니다.
아내한테도 먹어보라고 했는데 너무 맛있다고 했어요.
음, 맛있어. 음,
아이 거는 마늘을 빼고 그냥 가리비 자체를 쪘는데 제철 가리비 자체가 달달한 맛이 있기 때문에 너무 잘 먹었어요.
맛있어. 음.
오늘은 가리비 양념찜을 만들어 봤습니다. 가리비는 십일월, 십이월이 제철이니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